포케이 모니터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고 싶으신가요? 엘지 삼이유알오공공케이 포케이 UHD 모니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십이 인치의 넉넉한 화면은 삼팔사공 엑스 일육공 해상도로 작업과 영상 감상 시 탁월한 시각적 쾌감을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유지하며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깊이 있는 명암 표현이 가능합니다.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눈의 피로를 덜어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성맞춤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다가 내장 스피커와 세련된 디자인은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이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한 후 작업과 여가 시간이 더욱 즐거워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엘지 삼이유알오공공케이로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